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마약투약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 마약투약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다면서 저한테 뭐 상담을 요청하시거나 아니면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답변을 드리고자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예, 우선 들어가기 앞서 마약투약 어떻게 처벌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약투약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어 마약의 종류에 따라서 달리 처벌됩니다. 보시면 대마를 흡연한 경우, 뭐 흡연이나 뭐 투약이나 똑같은 말이죠. 흡연 투약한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그리고 이제 케타민, 엑스터시, 필로폰 등을 투약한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약 같은 경우는 일반 형사범죄보다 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호기심에라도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마약투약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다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약투약 혐의로 조사를 받는 경우 수사기관은 뭐 공범자의 진술, 그 다음에 계좌이체 내역, 그 다음에 소변 및 모발 검사 결과 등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조사하므로 섣불리 혐의를 부인해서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사안 들어가서 수사기관이 확보하고 있는 거랑 뭐 이런 거 다 파악한 다음에 뭐 진술 방향이나 이런 걸 정해야 되는데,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본인이 마약을 투약했으면 당연히 혐의 인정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고, 마약 투약을 하지 않았다면 하지 않은 거를 준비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실제 마약을 한 피의자는 혐의를 인정하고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한편 반성문, 탄원서, 정신과 진료 내역서, 마약 중독 치료센터 방문 내역 뭐 이런 거 등 다양한 양형 자료를 바탕으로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였고, 요거 중요합니다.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였고, 호기심에 마약을 접하였으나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으며 반성하고 있는 거, 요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재범의 위험성이 없다는 거, 재범의 위험성이 없다는 거, 요 세 가지가 마약 같은 경우는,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는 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파악을 해서 수사기관이나 뭐 법원에서는 이제 수사기관에서는 이런 걸 보고 뭐 한번 봐줄만 하다 이러면 기소유예를 내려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법원에서는 이렇게 보고 한번 봐줄만 하다, 그러면은 이제 뭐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를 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에도 초기부터 좀 잘 대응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되게 간단해 보여도 이것저것 준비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법리적으로 당연히 그런 걸 주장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면 억울한 피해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억울한 피해자는 목격자의 진술, CCTV 영상, 그 다음에 뭐 소변 및 모발 검사에서는 뭐 안 나오겠죠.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나오는 경우도 있죠. 왜냐면 이제 친구들이 모르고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몰래 타는 경우도 있고, 그냥 그 자리에 있다가 그냥 술에 취해서 이제 마셨는데 그 마약이라는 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목격자의 진술, CCTV 영상, 그다음에 뭐 소변 및 모발 검사 결과 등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마약을 투약한 사실이 전혀 없다거나 이러면은 이제 소변 및 모발 검사에서 당연히 음성이 나오겠죠. 그다음에 이제 마약 그 양성이 만약에 나왔다면 마약이라는 것을 모르고 투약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목격자들도 그렇게 그 친구가 모를 거라고 진술을 하고 있고, CCTV 영상에도 보면은 뭐 고의적으로 탄 거나 이게 아니라 남의 걸 마시거나 아니면 남이 권하는 거를 그냥 했던 거, 뭐 그런 게 이제 나와 있겠죠. 근데 이제 CCTV 영상 같은 경우는 뭐 음성이 안 나왔으니까 뭐 그런 모습을 이제 법률적으로 주장을 해야 되겠죠. 뭐 이것저것. 그래서 법률적인 관점에서 합리적으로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약 같은 경우는 아무리 가벼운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든 부인하는 경우든 변호사님이 도움을 받아서 왜냐면 이제 법률적인 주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변호사님 도움을 받아서 차곡차곡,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면 요거는 제가 진행했던 사건이고 혐의 없음 증거불충분으로 나왔던 사건입니다. 이건 억울하게 휘말렸던 사건이고 그 양성이 나왔는데 이게 주변 모르고 투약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친구들이 그냥 한 대 피워봐, 한 대 피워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냥 전자담배인 줄 알고 피웠던 사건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기소유예 나왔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향정, 요것도 기소유예 나왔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오늘의 주제를 좀 정리를 하자면, 최근 마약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됨에 따라 법원은 엄중한 처벌을 내리고 수사기관은 구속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요즘 제가 사건들 진행하는 거 보면 과거에는 뭐 구속될 일은 아니라고 보여지는 것도 최근에는 다 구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약 사건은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할 뿐만 아니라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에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처벌 수위가 달라지는 만큼 초기 대응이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되고 정말 초기 대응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초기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판단했을 때 아무리 가벼운 사안이라고 하더라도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진술 방향 잡고 그다음에 이제 뭐 준비할 수 있는 자료들 준비해서 뭐 혐의를 인정하던 부인하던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을 때, 그다음 변호사님, 그러니까 도움받을 변호사님을 선택하실 때 우선 첫 번째, 마약 사건을 많이 진행해 보신 변호사님이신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 두 번째, 그 결과, 그 진행해 본 사건에서 결과가 좋게 나왔는지 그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 요건 확인하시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만약에 뭐 상담을 하시거나 그렇게 보통은 그렇게 해서 수임하는 경우가 많은데, 수임하거나 아니면은 뭐 사건을 의뢰하거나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상담을 하신 변호사님이 사건을 진행하시는지, 직접 진행하시는지, 그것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뭐 여기까지 마치겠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